경기도는 환경오염 방지를 위해 많은 사업장을 불시 점검해왔는데요. 이젠 이 강압적인 느낌의 불시 점검이 아닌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는 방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박하나 기자입니다.
수원시에 위치한 자원회수시설. 14년 동안 한 번도 적발된 적이 없을 정도로 환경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안전한 설비를 설치하고 관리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교육을 하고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정책이나 법규적으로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토론하고 건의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불시점검을 통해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를 적발했던 경기도. 이번에는 사전 예고 방식을 통해 업체의 자율성을 강화시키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2014년도 경기도의 환경정책 추진 방향을 설명하는 시간, 오염물질 배출 점검, 유해물질 관리, 중소기업 환경기술 지원 등의 내용이 소개됐습니다. 이날 자리에서 경기도는 강압적인 상하관계가 아닌 함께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종전에는 갑과 을의 형태였는데 지금은 협력해야 돼요, 여러분. 사업장하고 우리 기관 간에.
또한 사업자들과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들, 해결하고 싶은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자유토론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교육을 좀 경영자 따로, 부서장 따로, 취급자 따로 구분해서 그 환경 안전관리 교육을 시켜서 환경오염 사고가 없도록 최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잠시 잠깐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닌 진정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한 경기도의 색다른 노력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경기GTV 박하나입니다.